보세요. 팔 과 빛관중학교 이 학년 두산동아 이병민 팔 과 필기 잘해야 돼요. 이거 봐봐. 끊겨요. 양해 부탁드려요. 소윤아. 고장이 나서 그래. 봅시다. 미스터 Reeds 동격이야. 여기서는 등장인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누가 누군지 등장인물에 대한 파악이 중요해요. Principal은 뜻이 뭐야? 교장 선생님이 미스터 리, 리 씨는, 리드 씨는 ran across가 뭡니까? 그지? 건넜습니다. 뭐 어디를? 물기가, 그지? 물기가 축축한, 그지? 물기가 축축한 운동장을 건넜습니다. Shirley, Shirley, I need your help. 이건 뭐 쉽죠? 셜리야, 너의 도움이 필요하다. 셜리라는 학생은 몇 학년이래요? eighth grade, 팔 학년이야. 그러면 중학교 이 학년이란 소리야. eight야, eighth야. 여덟 번째 서수 써야 돼요. 팔 학년이었습니다. 시제가 다 뭡니까? 과거, 과거야. 팔 학년, 그지? 어디에서? 베이커스빌이라는 중학교에서. 그녀는 또한 어떤 학생이었대? The best detective, 그죠? 마을 전체에서 가장 detective가 뜻이 뭐야? 훌륭한 탐정인 학생이었습니다. 이해됐어? 잠깐만, 소윤아. 이해됐죠? 그녀는 봐봐. 일단은 여기 캐릭터 셜리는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중학교 이 학년이야. 근데 학교 뭐야, 동네에서 마을 전체에서 가장 뛰어난 형사래요. Is there something wrong? 문법 나옵니다. 팔 과 문법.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하는 거야. 이해됐지? 다시요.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합니다. 이해됐어요? 뒤에서 수식하는 걸 우리가 문법적 잘했어. 후치 수식이라고 그래. 후치 수식. 근데 그거는 뭐 얘 형용사야.
근데 그냥 thing은 돼요?
<clears throat> 음. 그냥 something이랑 thing은 달라. 이 something은 부정대명사라고 그래.
thing은 안 되죠.
어, thing은 아니야. 어. 이해됐어? 그 다음에 보세요. Someone. 누군가가 현재 완료. has stolen. 현재 완료. 잠시만요. 뭐야? 누군가가 훔쳤어요. 지금 무엇을?
금메달.
금메달을. 탤런트 쇼를 위한 금메, 재능 쇼를 위한 금메달을 훔쳤어요. 그러면 이거는 뭐야? 현재 완료라는 건 과거에서 지금까지 일어난 일이야. 그 금메달을 지금 찾은 거야, 못 찾은 거야?
네.
못 찾은 거기 때문에 현재 완료 쓴 거야.
찾았어요.
만약에 금메달을 찾았으면 시제 뭘 썼겠어?
과거.
과거형을 썼겠지. 이해됐지?
네.
이거 중요해. 어법 문제가 나올 수 있어. 여기 만약에 stole이라고 나오면 맞아, 틀려? 틀립니다.
그래서 교장 선생님이 뭐예요? 교장 선생님은 데리고 갔어요. 셜리를 어디로? To the scene. scene이 뭐야?
범죄 현장.
현장. 현장이야. 그지? 뭐죠? 뭐죠? 범죄 현장의 장소로 데리고 갔습니다. Take A to B는 뭐야? 단어 정리. Take A to B는 뭐야? A를 잘했어.
A를 B로 데려가.
A를 B로 데리고 가다.
어,
데려가다. 이해됐죠? 지금 다 이미 과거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시제가 다 과거형으로 썼어요. There was a case. Case는 여기서 상자야, 사건이야?
진열장.
케이스. 상자라는 뜻도 있고 사건이라는 뜻도 있고. 근데 여기서 케이스는 뭐야? 진열장. 어떤 뭐 상자의 의미랑 비슷하겠죠? 이해됐어? 뭐가 있었어요? 대표적인 주어랑 동사의 위치가 바뀐 도치 구문이야. With a broken window. Broken 중요하죠? 이거 만약에 breaking으로 나오면 맞아, 틀려? 틀려. 깨진 창문인데 누군가에 의해서 깨진 거기 때문에 얘 과거 분사야. 뒤에 오는 명사를 수식하는 피피 형태의 과거 분사. 이해됐죠? 아, 깨진 창문과 깨진 창문을 가진 어떤 진열장이 있었습니다. The silver and bronze medals, 은메달과 동메달은 were, 복수네요. 여전히 거기에 있었습니다. 이해됐지?
네.
하지만 the gold medal, 금메달은 was missing, 실종된 상태였습니다. 여기까지 동사. 금메달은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이거 missing 대신에 쓸 수 있는 말. 사라지다.
Dis.
Disappearing. 이해됐죠? There was a poem. 어떤 시가 있었대. 그지? 그 장소에 시가 있었습니다. Tomorrow is the talent show. 그지? 내일이 재능 쇼야. Where did the gold medal? 그죠? 금메달은 어디에 갔을까요? Look high and low. Look high and low가 뜻이 뭐야?
주석
주위를 잘 살펴봐. 위아래를 잘 살펴봐라 이거야. You can't catch me. 너는 나를 잡을 수 없어. 왜? You are too slow. 너는 너무 느리기 때문에. 얘는 뭐 어려운 부분이 아니니까 넘기고. Shirley asked. 교장 선생님한테 물어본 거야. Could you tell me when this happened? 중요하죠. 저한테 야 봐봐. 저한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얘는 간접 목적어야. 무엇을? When this happened. 이 사건이 언제 일어났는지를. 의문사. 주어, 동사. 뭡니까? 의주동이 뭐야? 간접 의문문이야. 기억나? 여기서요, 이 간접 의문문이 직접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그럼 이 문장의, 문장의 형식은 뭐야? 주어, 동사, 간목, 직목. 몇 형식? 사형식이야. 근데 간접 의문문은요, 선생님이 문장 안에서 무슨 역할을 한다고 했어요? 결국 명사 역할을 합니다. 영어에서요, 의문사절이나 의문사구는 명사의 역할을 해.
예를 들어서 나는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가 영어로 뭐야? I don't know what to do. 거기서 의문사구도 봐봐. I don't know what to do. 목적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의문사구, 의문사절은 다 무슨 역할? 명사의 역할을 합니다. 이해됐어, 온유? 그럼 봐봐. 저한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When this happened. 이 사건이 언제 일어났는지. 이것도 중요해요. happen이란 동사도 일형식 자동사입니다. 봐봐. 여러분들은 일형식 자동사는 얘들아, 일형식 자동사는요, 목적어도 필요 없고 보어도 필요 없어. 그러면 자동사는 수동태 가능 불가능?
불가능.
수동태 불가능이야. 그지? 그래서 이게 가끔씩 시험에 나옵니다. When this happened인데 when this was happened 맞아 틀려? 틀려. 일형식 자동사 몇 개 외울게요. Happen, 발생하다. 얘랑 똑같은 동의어 occur. 잘했어. 그 다음에 또 appear, 나타나다. 얘랑 반의어 disappear. 그 다음에 또 죽다, die. 일형식 자동사입니다. 그럼 여기에 쓰여진 동사는 뭐야? 수동태 가능하다는 거야, 불가?
형태 불가능.
수동태 불가능. 하나 더 있어. Take place. Take place가 뜻이 뭐야, 태희야?
일어나다.
잘했어요. 발생하다, 일어나다, happen, occur, take place. 다 똑같은 뜻입니다.
네.
음, 이해됐지? 그래서
다인, 다인은 누군가의
그건 kill은, kill.
아,
Kill이 수동태가 가능한 거야. Die는 이해됐어?
아, 예.
그래서 봐봐. 이게 만약에 학교 선생님이 when this was happened 쓰면 맞아, 틀려? 틀려. 근데 만약에 was happening으로 썼어요. 학교 선생님의 when this was happening 얘는 맞을까 틀릴까?
맞아요.
맞아요. ing 현재 분사이기 때문에. 이해됐지, 온유야? 그래서 봐봐. A little after nine last night. 뭡니까? 아홉 시가 지난 후 아주 그 뒤에 아주 잠깐 그 사이에 일어났대. I was making 교장 선생님이야. 나는 만들고 있었어요. 뭐야? 뭐라고 있었어? 돌고 있었다 이거야. 순찰을 하고 있었어 이거야. 그죠? 내가 뭘 들었을 때? 어떤 비명, 아! 비명을 들었을 때 순찰을 하고 있었대. 그지? I rushed over. 나는 거기로 뛰어갔지. 그리고 found 발견했어요. 조셀린. 조셀린이 얘가 범인이야. 그죠? 아, 미리 어, 어, 스포했네요.
그, 아까 이미 온유가 말했어요.
근데 오케이, 얘가 범인이야. 빨간 머리.
도대체 왜?
<clears throat> 나는 거기로 비명 소리가 난 대로 뛰어가서 조셀린을 발견했어요. 그죠?
어?
그리고 the case like this.
바로 이렇게 말한다고요?
이런 사건이 이 사건도 아 그리고 아 케이스는 여기 진열장. 진열장도 이렇게 된 뭐 진열장도 발견했다라는 뜻이야. I wonder 중요하죠. Wonder는 목적어가 필요한 무슨 동사? 타동사. Who else was here last night? 의문사 Who는요, 의문사 겸 주어입니다. 의문사 주어 동사 뭡니까? 간접 의문. As는 부사야. 나는 궁금해요. 누가, 예, 그지? 어제 이 시간에 여기에 있었는지. Here 장소 부사야. I wonder who else was here last night. 그지? 간접 의문문이 지금 wonder라는 동사의 목적어로 쓰인 거야. Sylvia and Harry. 실비아와 해리가 여기 있었어. They were. 그들은 뭐 하고 있었어요? 또한 practicing. Practice for는 무엇 무엇을 연습하다지? 재능쇼, 탤런트 쇼를 위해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I called them to my office. 내가 그들을 내 사무실로 부르마란 뜻이야. 이해됐어?
네. 네. 어, 왜 이렇게 귀여워?
넘길게. Jocelyn was a ninth. 학년 같아 달라.
달라요.
그지? 어, 얘는 뭐야? 중삼이야. nine이 아니라 ninth입니다. 중삼의 학생이었어요. 뭘 가진? With short curly red hair. 빨간색의 뭐야? 곱슬곱슬거리는 짧은 빨간색 곱슬머리를 가진 학생이었다라는 뜻이야. 그죠? 얘를요, 사실 이제 나중에 보면 전치사고 부대 상황이라는데 그건 나중에. 그러니까 조세린이 뭐래요? 나는 was practicing, 연습하고 있었어요. 무엇을? 내 노래를. 그리고 나는 어떻게 됐어? Became.
목이 말라.
연습하고 있었는데 목이 말랐대. Thirsty. 뭡니까? 형용사야. 그래서 나는 I stepped outside. 밖으로 걸어 나왔어요. 교실 밖으로 걸어 나왔어. 뭐 하기 위해서? To get some water. 뭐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부사적 용법. 뭐랑 똑같아? 뭐랑 바꿔 쓸 수 있어? In order. 잘했어. To 동사 원형. 그 다음에 so as to 동사 원형. 그래서 I stepped outside the classroom in order to get some water 혹은 so as to get some water. 얘가 밖으로 나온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 설명하잖아. 부사적 용법. It was completely dark. 야, 시간, 날씨, 거리, 날짜. 명화. 무슨 주어? 비인칭 주어. 비, 비인칭 주어. 완전히 깜깜했대요. Completely는 뭐야? 부사. 부사가 dark 형용사 수식이지? 완전히 깜깜한 밤이었어요. 야, 봐봐. A loud sound of thunder. 뭡니까? 번개, 번개 소리가 쭝 하고, 아니, 천둥 소리가 쳤어요. 어, 그죠? 빠바바! 그지? 어, 이제 밥 먹고 나서, 불닭 먹고 나서 나는 소리랑 비슷해요. 봐봐. 야, 그, 니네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소리가 빨라, 빛이 빨라? 빛이 빠릅니다. 원래 한글에서는 천둥 번개라고 그러잖아. 그게 잘못된 거야. 번개 천둥이야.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빛이 나고 나서 소리가 빵 나오는 거야. 이해됐어?
네.
그래서 얘가 똑똑하네요. 셜리가 원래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조세린 뭐라고 해서 아, 내가 목말라서 나왔는데 갑자기 시끄러운 소리, 큰 소리가 들렸어요. 그지?
나는 생각했어요. 여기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뭐가 생략이 됐어? 접속사 that.
네.
잘했어. 나는 생각했어요. The thief, 그 도둑놈이 창문을 깨트렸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순간에 at that moment. Lightning followed light. 아, 여기서 이제 걸리네요. 그 다음에 빛이 바로 뭐야? 여기서 it은 뭐야? 아, 그 다음에 빛이 바로 뭐야? 뒤따랐어요. 그리고 뭡니까? 여기서 it은 뭐야? 그 빛이죠? 그 빛은 어떻게 됐대요? 아주 밝았어요. 이 초 혹은 뭐 일 초 혹은 뭐 똑같은데 second or two 그렇게 나왔어?
A second.
A second or two라고 나왔어?
네.
내 본문에? 아니, 대략 이 초 동안. 이해됐지?
근데 이거 왜 근데 범인 바로 알아냈는데 뒤에까지 알아?
뒤에 없어?
뒤에 있어요.
뒤에까지.
그 범인이 처음에 나오는
그러니까 이제 얘가 간출인 거지. 이해됐어요? 이거 brightly 쓰면 맞아 틀려?
틀려요.
Become이란 동사는 이형식, 이형식 뭐야? 동사입니다. 그래서 brightly 부사가 올 수 있다 없다?
나.
적어놔. Brightly 부사 쓰면 틀려요. Then 그때 나는 I saw, 어이가 없네. 그죠? 중요한 거. 봤어요. 누군가가 뭐야? Running away, 도망가는 것을 봤어요. 얘들아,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몇 형식? 오형식입니다. 근데 see라는 동사가 오형식 문장에 쓰이면 대표적인 무슨 동사? 지각동사. 그런데요, 니네가 알고 있는 지각동사 뭐가 있어요? 세 개만 말해봐.
Hear.
그지?
See.
See, watch, hear. 그 다음에 뭐 notice도 지각동사인데 그건 나중에 하고요. 봐봐. 얘 뒤에 목적어 오고 목적격 보어로 올 수 있는 거. 만약에 동사가 오면은 동사 원형. 그 다음에 두 번째 뭐가 올 수 있어?
I N G.
현재 분사. 그지? 세 번째 과거 분사도 올 수 있어요. 그럼 과거 분사와 현재 분사의 개념이 되게 중요해. 선생님이 현재 분사는 능동과 뭘 나타낸다고 그랬어? 진행. 과거 분사는 수동과 완료야. 예문을 듭니다. 이거 분명히 시험에 나와요. 예를 들어서 진짜 잘 봐야 돼. 목적격 보어를 결정하는 건 누구의 역할이야? 목적어의 역할이야. 보세요. I heard. 아, 나는 봐봐. 들었어요. 선생님 맨날 예시 들은 거. My name이 있어. 나는 내 이름을 들었어요. 그리고 I heard. 나는 들었어요. Someone이 나와. 뒤에 오는 목적어가 이렇게 사람이야. 뒤에 오는 목적어가 뭐야? 사물이야. 그러면 뒤에 어떤 형태가 들어가야 되냐 이거야. 목적격 보어로. 이름이 스스로 부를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럼 들어갈 거 뭐야? Called입니다. 나는 내 이름이 불리는 것을 들었어요. 누군가에 의해서 by someone이야. 이해됐지?
네.
근데 I heard someone. 여기는 뭐가 들어갈 수 있어?
My.
잘했어. Calling도 되고 동사 원형도 돼. Call도 돼. 사람이 내 이름 부를 수 있어 없어? 있잖아. 그래서 무조건요. 어떤 중학교 때 영어 선생님들이 막 지각동사 뒤에 동사 원형, 현재 분사, 동사 ing 이것만 외우게 시켜. 아니라고요. 고등학교 가면 얘가 더 많이 나와. 이해됐어요? 그래서요. 봐봐. 목적격 보어를 결정하는 건 누구의 역할? 목적어의 역할이야. 목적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사람이면 ing나 능동을 나타내는 ing나 동사 원형이야. 근데 이름이 스스로 생각을 해봐. 개소름이에요. 이하진이 방에서 혼자 있는데 하진아 하진아 네 이름이 너를 부른다고 생각해봐. 무서워 안 무서워? 어, 웃기나 봐. 웃고 있어요. 이해됐지? 이해됐어?
진짜로 무섭지.
어, 어, 이거 그래서 개념 중요해.
했는데 무섭다.
이거 시험에 나와.
네.
우리 반 이해하죠?
네.
그런데 여기 그러면 running 대신에 뭐가 돼? Run도 돼요. 동사 원형. 나는 그때 누군가가 도망가는 거를 들었어요. 그 진열장으로부터. 그지? Did you see the thief's face? 너 그 도둑 새끼의 얼굴 봤니? No, I only saw. 나는 오로지 뭐만 봤어요? 등짝만 봤대. 그지? But 하지만 짧은 머리카락을 갖고 있었대. 지네.
자기가 왜 말해?
그러니까 바보 아니야.
멍청.
야, 나쁜 짓을 하려고 하면 똑똑해야 돼요. 그죠? Next was. 그 다음에 봐봐. 그 다음 번은 뭐야? 팔 학년이야. 조세린이 몇 학년? 조세린.
아, 구 학년.
어. 해리와, 아, 실비아와 해리는 몇 학년?
팔.
팔. 그죠? 그 다음에는 뭐야? 팔 학년 학생인 실비아였습니다. 쉽죠? She was tall. 어? 실비아는 키가 컸대요. 긴 검은 머리카락을 가진, 잘 봐야 돼요. 쉬우니까 패스. 실비아가 말하기를 I was reading my poem. 시를 읽고 있었어요. 어떻게? 큰 소리로. 그지? In the classroom. 교실에서. 쉽지?
네.
그 다음 I heard. 나는 scream. 비명 소리를 들어서 밖으로 뛰쳐나갔어요. There was a girl. 학생이 소녀 한 명이 있었어요. Next to the case. 그 진열장 옆에. With the flash from the lightning. 뭡니까? 번개. 그지? 번개의 빛과 함께 it was like a horror movie. 뭐와 같았대?
호영아.
공포 영화와 같았습니다. 아, 이거 중요하지. I got scared. 나는 무서워졌어요. 이거 문법적으로 설명할게요. 이게 미국 애들이 진짜 좋아하는 동사 중에 하나가 get입니다. 우리의 수동태가 영어로 뭐야? Be동사 플러스 피피지. 얘랑 똑같은 게 get 플러스 피피입니다. 체크해놔. 결국 얘 이형식이야. 그래서 나 피곤하다가 영어로 뭐야?
I'm tired지. 그러고 똑같은 게 I got tired. 이해됐어? 이거 get 진짜 많이 써요. 그래서 get 뒤에 피피가 와도 되고 현재 분사, 동사 원형 아니 현재 분사, 동사 플러스 ing가 오기도 합니다. 나 신났어가 영어로 뭐야? I was excited 대신에 쓸 수 있는 표현. I got excited야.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get 피피는 결국 뭐랑 같다? 수동태랑 같다. 온유 이해돼? 그래서 I got scared, scared 대신에 쓸 수 있는 말. I was scared. 그지? 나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 바로 집으로 뛰쳐갔잖아. 이해됐지? Did you hear the window break? 야, 얘 무슨 동사? 목적어.
지각.
Break. 이거 맞아, 틀려?
맞아요.
이거 여기 몇 형식일까, 이거?
음, 오형 형식.
응?
오형식.
왜 오형식이야?
지각 동사. 오형식.
맞아요? 지금 봐봐. 너는 들었니? 창문이 깨진, 지금 그 상황에 대해서 묘사하잖아. 이해됐어? 그래서 이거 목적격 보어. 이해됐죠? 너는 그 창문이 깨지는 소리를 들었니? 아니. The thunder was too loud. 뭡니까? 천둥 소리가 너무 컸었어. 실비아는 참, 봐봐. 창문 깨지는 소리 들었어? 못 들었어? 못 들었어. Well, I didn't do it. 그지? 글쎄, 나 그거 하지 않았어. I was going to win first place anyway. 나 뭐야? 일 등. 어, 어, 어쨌든 뭐야? 일 등을 타야만 했어. 이해됐어? 해리. 해리만 학년이 달라. 해리가 누가 제일 가장 어려? 조셀린은 구 학년, 실비아는 팔 학년, 해리는
해리. 칠.
칠 학년은 몇 학년이야?
중일.
중일. 그지? 동격. 해리는 해리가 뭐야? 짧은 금발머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해돼요? 패스. He said. 해리가 말하기를 Hey, you got the wrong guy. 야, 너 잘못 찍었어. 그지? 나 아니란 소리야. You got the wrong guy. I was practicing. 나 연습하고 있었단 말이야. 나의 춤 동작을 연습하고 있었어. 그 다음에 나는 집에 뭐야? Before nine.
아홉 시에 집에
뭡니까? 아홉 시가, 아홉 시 전에, 그지? 집에 간 거. 아홉 시 후에 간 거, 아홉 시 전에 간 거야. 아홉 시 전에. I didn't take one step outside. 야, 나 교실 밖으로 그때까지. 여기서 then이 말하는 거 뭐야? 아홉 시 전까지야. 아홉 시가 되기 전까지 나 교실 밖으로 나간 적이 있어, 없어? 없어. Did you hear anything strange? 봐봐, 또 문법 나오네요. Anything 부정대명사. 그지? 뒤에 후치수식. 너 뭔가 이상한 거 들은 적이 있니? 근데 얘들아, 여기 왜 something이 아니라 anything일까?
어, 부정.
아니에요. 봐봐. 적어놔. 이거 중요한데, 어법.
질문.
응? 얘들아, something은요.
Something이나 anything은 둘 다 셀 수 있는 명사에 쓰일 수 있어요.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얘네를 구분하는 건 something은 긍정문이랑 얘네 권유 의문문이라고 알아? 제안하는 거야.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박명수가 좋아합니다. 그죠? 너 뭔가 마시길 원하니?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야. 그러니까 너 이거 할래라고 제안하는 의문문에는 something을 써. 근데 궁금한 거. 야, 너, 너 뭐, 너, 뭐, 뭐 좀 가지고 있냐? 뭐, 너 형제 자매 있냐? 궁금한 일반 의문문에는 뭘 쓴다? Anything을 써. 근데 anything은 부정문과 일반 의문문이야. 이해됐어?
네.
그래서 이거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잖아. 제안하는 건 아니잖아, 태희야. Did you hear anything strange? 너 뭔가 이상한 소리 들었니? How could I? 내가 어떻게 듣겠어? My music was really loud. 내 음악 절, 내 음악 소리 되게 컸다고. 얘가 댄스 춤추고 있었잖아. Did you see? 너는 본 적이 있니? 누구를? 누군가가 on the way home. 집으로 가는 걸 본 적이 있니? No. 오형식 또 나왔어요. 나는 들었어. 누군가가 singing. 노래 부르는 걸 really badly. 진짜로 노래 그지같이 부르는 걸 들었어요. 하지만 노래 부르는 소리를 들었지만 누군가를 보지는 못했다. 또 anyone 부정문에 나오잖아. 이해됐어? Shirley said, 아, 보세요. I don't need to hear anymore. 더 이상 들을 필요가 없겠다. Don't need to 대신에 쓸 수 있는 표현 뭐가 있어요?
Don't
잘했어요. I don't have to hear anymore. 잘하네. 난 더 이상 들을 필요가 없어요. Then she turned to the thief. 도둑으로, 도둑 뭐야? 도둑이 서 있을 거 아니야. 도둑한테 뒤돌아섰어요. 그리고 나서 뭐라고 했어요? Why don't you bring the medal back before you get into some real troubles? 야, 너한테 진짜 문제가 생기기 전에 너 빨랑 메달 갖다 놓는 건 어때? Why don't you는 제안이야? 제안이 아니야.
제한.
얘랑 똑같은 거 뭐야?
맞아.
How? How about bringing?
How
그지? What about bringing? Let's는 쓸 수 있어 없어 여기서? 없어. Let's는 같이 하자는 거야. Shall we도 쓸 수 있어 없어? 없어. 범인 누구라고?
조슈리.
어, 조셀린. 왜 얘가 범인이야?
천둥 번개.
보다 빛이 난다.
번개정.
어, 얘가 뭐라고 그랬어, 조셀린이? 소리, 큰 소리에 시끄러, 맞아요.
먼저 소리를 듣는 다음에 빛을 보는.
시끄러운 소리가 들린 다음에 나중에 빛이 번쩍 한다고 그랬잖아. 이해됐지? 어떤 내용인지 팔 과.